아! 난솔로 모쏠 특집을 나와야 될 정도야. 맨날 술이야.
오늘은 여기서 술을 마실 거예요. 바로고 포차. 여기가 이 층인가 봐요. 헉, 완전 포차 감성 제대로. 야외도 있대요. 한번 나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저 뭐 좀 달라진 거 없나요? 머리를 <laughs> 엄청 많이 잘랐어요. 거의 한 이만큼? 머리 질문이 정말 많더라고요. 후회 안 하겠냐, 왜 갑자기 잘랐냐, 뭐 등등등. 어쨌든 오늘 술을 마실 거예요. 제가 만취상담소 컨텐츠를 만들어서 좀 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게스트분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게스트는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그분입니다. 근데 안 오나? 전화 한번 해볼게요. 어? 왜 전화 안 받죠? 응?
제가 지금 연수 유튜브 촬영하러 가는데 제가 사실 저번 주에 연수 유튜브를 펑크했거든요. 당일 펑크. 너무 미안해가지고 다시 빨리 급하게 잡아서 오늘 촬영하는 날인데 제가 오늘 또 서프라이즈로 <laughs> 전화가 지금 다섯 통째 왔는데 일부러 안 받았거든요, 제가. 카톡으로 갑자기 물음표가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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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왔는데 너무 웃겨. 어디 저기다 저기다. 여기서 지금도 전화 오고 있어. 너무 웃겨.
갑자기 더워요, 지금. 아, 언니. <laughs> 무슨 일이 있나? 전화를 안 받는 사람이 아닌데? 아니, 오늘 맞는데? 근데 제가 아까 두 시간 전에 카톡하고 제가 답장을 못했어요. 뭘까? 무슨 일 있나? 걱정이 되는데?
지 혼자 유튜브 찍고 있어.
언니 안 오는 줄 알고 기다렸잖아. 일부러 장난친 거야?
어, 맞아!
아, 진짜.
아, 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옥수수들 안녕하세요. 아, 웃겨라. 내가 찍었거든? 어, 오면서?
아, 나 갑자기 심장이.
왜 안 올까봐?
아니, 나 무슨 일 있는 줄 알았어. 언니가 아, 아, 그러니까 언니가 안 올 사람은 아닌데 뭐 사고 났나?
안 올 리가 없지.
뭐지? 약간 이거 걱정해가지고.
와, 여기 좋다. 날씨가 좋으니까 이렇게.
그치? 어, 언니가 이렇게 포차 같은 느낌에서 술을 같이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맞아.
여기는 신당동이고 바로 고 포차입니다.
바로 고!
고!
<laughs>
뭐 먹을래? 언니 먹고 싶은 거 다 골라요.
아, 나는 일단
아, 사장님 저희 김치찌개 하나랑요, 짜파게티랑 그다음에 파인애플 샤베트, 처음처럼 테라.
네. 네. 네.
바나나 브릴레.
아, 바나나 브릴레도요. 건빵을 주시네. 맛있겠다. 나 이거 완전 좋아해. 이게 바나나 브릴레래요. 테리 언니 픽입니다. 음!
<laughs> 음.
음! 달달하고 맛있네. 술을 한 잔 따라드리겠습니다.
예.
오.
<laughs>
<laughs> 아니, 요즘 술을 많이 드시더라고요.
어쩌다 보니 술자리가 계속 생기네. 한 잔은 소주. 짠!
단데?
아니, 우리 며칠 전에도 술 마셨잖아.
어디서 마셨지?
우리 집에서.
어.
그때 연수 기어갔어요. <laughs>
나 집에 가서 언니 렌즈 끼고 그대로 잔 거 알아?
그 정도면 진짜 취한 거 알지?
음.
<laughs> 렌즈 안 뺐으면 말 다 한 거지.
엄청 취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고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내 외적으로 제 스스로가 작아 보이고 남들과 자꾸 비교하게 돼요. 자존감 올리는 방법이 있, 있나요?
자존감. 응. 난 사실 내가 자존감이 높다고 생각 안 했어.
어.
자존심은 세지만 자존감은 낮다고 생각했어.
음.
근데
음.
너무 시끄러워.
보글보글보글보글. 그래서 네, 다시 얘기해주세요. 자존감이 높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응. 어느 날 남자친구 친구들이랑 술을 먹다가 친구의 여자친구랑 여자친구 친구들이 그 자리에 와도 괜찮냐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응, 응. 응.
그래서 나는 미리 말만 해주면 상관없다 이렇게 말했어.
응.
그러니까 나보고 너 남자친구가 그 여자들이랑 같이 있는 게 안 불안하냐는 거야.
응, 응.
질투가 안 나니? 그래서 질투가 안 난다기보다는 미리 말해주, 미리 말해주고 하면은 서로 믿는 거지.
언니는 질투 별로 없지. 좀 쿨하지.
남자친구가 걔를 좋아하게 돼? 그러면 거기까지인 거야.
어, 그치, 그치.
자존감이 높은 거래.
엥? 자존감이 높은 게 좋지. 짜파게티, 와, 와, 뜨거, 뜨거. 차돌 짜파게티. 정신이 없네, 음식 나오느라.
와, 국물 짱 큰데? 양이 진짜 많은데?
그니까 여기서 술 먹으면 진짜 너무 좋겠다. 꼭 오세요, 옥수수들. 일단 그냥 한 입 먼저 먹고 하자. 안 되겠다.
아, 그래, 그래. <laughs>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근데 나는 자존감이 막, 나 높은가?
연수는 자존감이 높지 않은 것 같아.
음. 아, 그래?
생각보다.
음.
인스타로 비춰지는 너의 모습이나 유튜브로 보여지는 너의 모습은 자존감이 높아 보이거든?
음.
근데 알고 보면 연수는 너무너무너무 고민이 많아서 탈이에요. 내가 뭐 별것도 아닌데 나한테 이렇게 어떻게 해주겠어. 난 내가 뭐라고 막 이렇게 생각해.
음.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너무 많이 하는 소심쟁이.
내가 한참 막 사람들이 막 남자분들이 뭐 예쁘다 막 이렇게 칭찬해 주시면 저는 아니요? 저 안 예뻐요 맨날 막 이랬잖아.
맞아, 좀 심하게.
어, 그래서 언니가 아니 연수야 처음에 한번 그냥 아니에요 했는데 아니 진짜 예쁘세요 이러면 그냥 감사하다 이렇게 하고 넘기면 된다.
어, 어, 맞아.
그러니까 너무 너 자신을 낮추지 마라.
응.
너 자신을 사랑해줘야 된다라고 많이 말을 해줬던 것 같아요.
나를 정말 생각해주는 사람들이 가득하면 자연스럽게 행복해지는 것 같아.
음.
근데 나는 약간 정신적으로 힘들 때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지 않고 그때 책을 꺼내놔.
음.
좋은 말만 써진 것만 보려고 해.
음, 아, 맞아, 맞아.
책을 읽으려고 한 게 아니라 책 안에 좋은 말이 많잖아.
음.
긍정 회로를 돌리려고 노력해.
음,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다. 파이팅 하세요. 파이팅!
띵.
그 다음.
인플루언서의 장단점. 송이 유튜브 나가서도 이거 말했었는데 단점부터 말했어. 왜냐면 장점이 훨씬 많아서.
오.
단점은 당연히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만 있을 순 없잖아. 그래서 악플이 있다는 게 정말 단점이고 그거밖에 없어요.
음. 음.
악플.
나도.
말고는 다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뭔가 우리 부모님이나 동생이나 친구들한테도 내가 뭔가 자랑거리가 된다는 거?
음.
그런 것도 장점인 것 같고, 내가 가장 장점이라 생각하는 건
어. 음. 음.
나에게 기대하는 내 가족, 친구들, 주변 사람들 때문에 내가 잘못하면 이 사람들도 민망하고 이 사람들도 같이 욕먹을 거 아니야.
음.
조금 더 참고 더 조심스럽게 행동하면서 살짝 더 어른이 돼가는 기분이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그게 가장 장점인 것 같아.
음, 맞아. 저도 똑같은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이제 악플이 힘들 때가 있긴 하지. 이번에 머리 자른 걸로도 욕 많이 먹었거든.
왜, 왜? 머리 긴 게 낫다고?
어, 별로라고. 근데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머리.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야지. 인생 한 번인데.
음, 다시 머리 기를게요.
하고 싶은 거 해봐야지. 머리도 못하면 내 맘대로.
다음. 열아홉 살 텔꾸이자 옥수수인데요. 이십 대를 다 보내본 언니들이 말해주고 싶은 후회 없이 이십 대를 보내는 방법이 궁금해요.
귀여워.
귀엽다.
텔꾸이자 옥수수래.
어.
넌 아직 이십 대잖아.
나 삼십 대잖아, 언니. 올해.
만으로 해도?
만으로 하면 이십, 이십팔.
그래, 만이잖아. 이제 나이가. 넌 아직 이십 대야.
아.
이십 대의 연수가 먼저 말해주겠어?
근데 저는 후회된 게 딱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를 <laughs> 많이 만나보지 못한.
야, 그건 나도 똑같아.
난 솔직히 말하면 어렸을 때 너무 많은 남자를 만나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 되게 보수적이었나 봐. 근데 아니야. 많이 만나봐야 돼.
음.
남자분들이랑 많이 이렇게 좀 대화도 많이 못 해보고 사실 저는 남자분들이랑 친해지는 방법도 잘 모르고 어, 많이 서툴러요.
서투른 것 같아요.
일 정말 열심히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이십 대는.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어. 잠 좀 좀 덜 자고. 나 너무, 어, 너무 빡센가 나?
아니, 잠을 좀 자라니까, 연수야. 아니, 연수 너무 빡세게 살아요. 여러분, 연수처럼 연수보다 더 빡세게 살면 그건 쓰러져.
<laughs>
일도 열심히 해야 되는 건 맞거든요. 근데 스무 살 때는 저는 여행을 가장 많이 가보라고 추천하고 싶어요. 난 여행 가면서 깨닫고 경험하는 게 가장 크거든요.
어, 어.
당연히 스무 살, 막 이십 대는 돈이 없기 때문에 열심히 알바를 하면서 돈이 생기면은 이상한 막 술집 다니면서 술 먹지 말고 여행, 여행 갔으면 좋겠어요.
음. 돌이켜보면은 여행 갔을 때가 생각이 많이 나.
응.
다 추억이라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남자 많이 만나라보라는 말도 저는 공감해요. 근데 너무 많이 만나지 말고.
음, 어. 어, 어, 적당히, 적당히. 뭐든지 적당히.
응.
네. 어쨌든 이렇게 이십 대를 한번 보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고민. 저,
아, 테리 언니 하얘지는 방법 알려주세요?
어.
하얘지는 방법이 없어.
그치, 없어요.
사실 하얘지는 방법은 없어요. 그 사람이 타고난 게 있기 때문에.
태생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뭐 피부톤을 좀 더 맑게 해주는 관리법을 해주면 되지.
그, 어, 있지.
먹는 거, 이너 뷰티가 가장 저는 기초라고 생각해요.
어, 이너 뷰티 좋아. 맞아, 맞아. 글루타치온? 그게 약간 맑게 해주는 거에 도움이 된대.
오, 그래.
그런 이너 뷰티를 한번 먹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미백주사. 효과 있나?
미백주사, 미백주사 내가 궁금해서 쳐봤는데 이거는 효과가 일시적이라서 계속 맞아줘야 된다고 하더라고.
음. 맑아져. 그러니까 하얘지는 건 아니고 톤이 약간 투명해지고, 그러니까 좀 까매도 맑은 까만?
아. 음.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음.
근데 확실히 좋긴 해요. 비싸서 그렇지.
그리고 이제 더 이상 타지 않게 선크림을 많이 발라줘야겠지.
어, 맞아.
근데 저는 여름에는 선크림을 잘 안 발라서 항상 타요. 어쩔 수가 없어.
난 포기했어, 이제.
그냥 평소에 약간 화이트 태닝을 자주 해주면 어떨까요?
아, 화이트 태닝도 좋아.
화이트 태닝은 지금 나의 피부에서 하얘지긴 안 해주지만 탄 피부를 자꾸자꾸 돌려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타지 않게 도와주지 않을까요?
진짜 좋아. 응. 음, 음.
계속 해주면?
좋아, 그거.
하얘지는 방법은 없어.
음. 그럼 좀 도와줄 수 있는 건 화이트 태닝. 그다음에 이너 뷰티 먹는 거, 미백주사. 뭐 이 정도?
이너 뷰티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
그다음 다음 질문 갈게요. 저도 언니들처럼 나시 입고 싶은데 겨드랑이 쪽이 까무잡잡해서 못 입겠어요. 어떻게 관리해야 하나요?
음. 저는 겨드랑이가 사실 하얀 편이거든요.
관리를 안 받았어, 언니 아예?
<laughs> 관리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헉? 저는 받아, 받았거든요. 토닝, 토닝.
겨드랑이 제모도 해봤지.
약간 여기 톤 맞춰주는 거지.
응.
그래서 막 나도 겨드랑이 되게 잘 들잖아, 알지?
맞아. 겨드랑이 자신 있게 들잖아. 한번 레이저를 한번 받아보세요.
네, 토닝도 같이 함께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다음, 일하기 싫을 때 어떻게 극복하시는 편인가요?
일하기 싫을 때?
네.
통장 잔고를 보세요. 일이 빡 하고 싶어져요. <laughs> 저번 달 내가 얼마 썼는지 지출 내역을 보고 내 통장 잔고를 봐봐. 그럼 일하고 싶어져.
그래. 맞아.
일하기 싫지. 나도 맨날 아 귀찮아 하고 나가서 나가면 열심히 해.
열심히 하자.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세상 열심히.
맞아. 일을 안 하고 살 수가 없어요.
맞아.
어차피. 그냥 이왕 일할 거 열심히 일해서 남들보다 돈도 더 많이 벌고 이러고 이러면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일을 하기 싫을 때는 내가 사고 싶은 샤넬백을 한번 봐.
그래.
그럼 일을 하게 되지.
음.
돈을 모으고 싶지.
근데 나도 차 사고 싶을 때 통장에 돈을 진짜 열심히 모았어.
음, 그래. 뭔가 목표를 세우면 돼.
어. 목표를 세우세요.
목표를 세워.
음.
달성해보세요.
좋아요. 다음. 언니들 네 명이서 여행하면서 트러블은 없었나요? 어떤 식으로 계획을 짜고 정하는지, 돈은 어떻게 내는지 궁금합니다.
음, 네 명이서 여행하면서 트러블? 없지 않나, 우리?
없었지. 저희는 뭐 그렇게 싸운 적이 일단 많이들 궁금해하시긴 하는데, 음, 싸울 수가 없어요.
우리 안 싸워. 저희는 싸우질 않아요. 싸울 일을 안 만들려고 하죠.
음, 트러블이 전혀 없고, 그리고 계획 어떤 식으로 맞아.
계획은 사실 갔던 데를 제외하고 좀 괜찮은 리스트를 쭈르륵 말하다 여기 괜찮다 여기 괜찮다 이렇게 한마디씩 던지면 그래 여기로 가자 하고 연수나 제가 쭈르륵 알아봐서 단톡에 보내요. 서로 다 괜찮은 게 포함이 되는 쪽으로 의견을 계속 해가지고 가는 것 같고 돈은 무조건 엠빵합니다.
음. 아, 무조건. 그래서 이제 올해는 저희는 발리로 떠납니다.
빨리 기다려.
네.
<laughs> 음, 오늘 촬영 끝나고 예약하려고요.
오늘 이제 예약을 할 거예요. 음, 그래도 그니까.
재밌겠다. 나 너무 기대돼.
저는 아직 학생이고 남자친구는 직장인인데 남자친구가 일 끝나고 여직원이랑 같이 밥을 종종 먹어요. 근데 제가 그 부분을 이해를 해야 되는 건가요? 제가 생각이 어린 것 같기도 하고 남자친구한테 그 부분을 말을 했더니 그저 동료이고 밥 먹는 건 상관없지 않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가끔 회식이 아니어도 여자들 남자들 무리지어서 섞어서 술자리를 가지기도 해서 너무 신경이 쓰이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이거는 남자가 잘못한 것 같은데? 신경이 쓰인다고 말을 했는데 뭐 어때? 이렇게 말을 하는 거면은 대화를 하지 않겠다는 거지.
그 말 단어 선택이 잘못됐다 생각해.
어, 어, 그래, 그래.
술을 먹는 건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 근데 여자친구가 싫다고 하면은 좀 줄여볼게.
어, 뭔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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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단둘이 먹는 건 좀 피해볼게.
음, 그치.
라고 말을 했어야 돼.
그치. 저거 그냥 헤어지자는 거 아니냐?
싸우자는 거죠.
음, 어떻게 해야 돼요?
나는 싸워도 해결이 안 되고 헤어질 마음 준비는 안 됐어.
음,
그럼 난 똑같이 해줘.
아,
겪어봐야 알아요, 그 사람도.
그리고 똑같이 말해요. 뭐 어때? 동료인데.
<laughs>
똑같이 하는 게 사실 가장 큰 방법인 것 같아요. 고민은 끝났고 질문을 할 건데요.
네?
서로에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고마웠던 일을 한 가지씩 말을 해달라고.
응.
이 질문 잘한다 근데.
그니까.
<laughs> 그치?
나는 생각 딱 바로 나긴 해. 가장 최근에 고마웠던 거는 제가 저저번 주인가 저번 주에 이 술자리를, 아니 유튜브를 찍기로 약속을 했는데 제가 전날에 술을 너무 많이 먹고 왜?
아니 그걸 굳이 왜 말해? 아, 아 언니 말해봐. 아, 그냥 말하자.
왜? 다 내보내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나 이미, 이미 말했어.
나,
여기다 찍으면서 왔어. 다음으로 돌-, 돌려줄 수 있을까?
음,
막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용서해줬단 말이에요, 바로.
맞아 맞아. 아니 용서가 아니라 괜찮지. 그럴 수도 있지.
안 되지, 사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그러면 언니 나 미워할 거야? 그냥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근데 완전 백 퍼센트 괜찮진 않겠지.
아 그래?
사람이라면.
난 진, 난 근데 진짜 괜찮았어.
아!
근데 내가 일이 많았잖아. 이것저것 막 신경 쓸게. 그래서 내가 아 일단은 오케이 하고 나는 거기에 정신 팔려서 막 뭐 다른 거 생각할 그게 없었어. 사실.
그래 준다면 정말 감사하지만 당일 펑크 낸다는 게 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어가지고 사실.
음. 저는 가장 고마운 게 제가 이제 더우유를 사실 오픈은 작년 십일월에 했지만 이 년 전부터 내려고 했다가 빠그라지고 막 약간 이런 이슈들이 되게 많은 걸 언니가 옆에서 지켜봐서 그런지 언니가 진짜 노출을 정말 마치 자기 것처럼 너무 열심히 해줘서 어, 아니 아니야 유튜브 찍을 때 뭐 라이브 방송 뭐 그다음에 쇼츠 언니 춤도 진짜 열심히 춰가지고 <laughs> 제가 그거 보고 너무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
아니야. 별로 못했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근데 그렇게 진짜 세트로 많이 샀거든 사람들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되게 많이 신경을 쓰는 그래서 음, 전 그런 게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사실.
내 사람들한테 잘해야지. 우리 가식이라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진짜예요.
아, 진짜야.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저희, 저희 없으면 안 돼요. 저는 이제 앞으로 뭐 인생이 아직 몇십 년 남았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사회에서 만난 친구들이 이 친구들 말고 또 누가 생길까?
맞아.
난 안, 이 정도의 친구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
생기더라도 이 정도의 마음은 못 나눌 것 같다는 생각을 나도 많이.
난 저도 그렇게 생각해.
또 미안했던 일 있어요? 두 번째 질문이 가장 미안했던 일을 말해요.
미안했던 일? 미안했던 일?
언니 아까 말했던 게 미안하다 고마웠던 거 아니었어?
미안해. <laughs> 미안해. 맞아.
언니가 아까 표현한 게?
맞아, 그것도 맞고 사실 연수가 저한테 뭐 이게 싫다 저게 싫다 뭐 서운했다 이런 말을 절대 안 하기 때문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제가 표현이 좀 직설적이에요. 성격도 급하고 연수야 이건 이렇게 해야지, 이게 맞다 생각해. 전 이렇게 표현을 자주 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친하면 친할수록 이 사람이 고쳐야 될 점, 장점 이런 걸 다 말해주고 장점을 더 이렇게 살려주고 단점은 하지 마 이런 식으로 말을 해줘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어, 맞아.
별로 안 친하면 얘가 단점을 뭐 아, 고치던 말던 필요가 없는 거지.
뭐 하던.
그래서 말하는 부분이 많은데 연수의 성격 자체가 너무너무 생각이 많고 집에 가서 혼자 울걸요?
음.
진짜로? 그래서 약간 그것 때문에 상처받을 게 분명히 있을 거야. 근데 나한테 말 안 하겠지. 상처받았어. 하지만 언니가 나를 다 사랑해줘서 하는 말이겠지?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내가 이해해야지 하고 집에서 이해할 것 같아.
<laughs> 맞아요.
응, 그럴 것 같아. 근데 어쩔 수 없어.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계속 말할 수밖에 없어.
어, 어, 맞아.
받아줘.
아니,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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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받아들여. <laughs> 받아들이세요. <laughs>
저는 언니가 울 것 같은데 이거 말하면? 부르가 이제, 이제 무지개 다리를 이제 건너게 됐는데 이제 그때 언니가 이것저것 힘든 일이 되게 많았고 일도 엄청 바빴고 근데 이제 부르가 하루아침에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
아!
근데 저는 그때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아서 사실 어, 공감이 막 솔직히 말해서 백 퍼센트 천 퍼센트가 안 됐어요.
공감이 안 되지.
저도 부르 너무 예쁘고 진짜 착, 엄청 착하거든요. 너무 좋아했지만 언니가 막 너무 힘들다고 맨날 저랑 영상통화하면서도 막 울고 막 그랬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제 최선을 다해서 위로를 해줬거든요. 시간이 지나고 이제 제가 꿀떡이를 이제 키우게 됐잖아요. 근데 언니도 너무 미안한 거예요. 이게 아 언니가 근데 언니가 참 대단한 거죠. 그런 상황에서도 일도 부르도 자기 정신을 이렇게 딱 부여잡고.
덜덜.
어, 그니까.
<laughs> 덜덜.
울어?
아니, 안 울어.
아니야.
안 우는데?
<laughs> 근데 나중에는 너무 미안해서 저, 저도 되게 너무 슬프더라고요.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언니였으면 전 서운했을 것 같아요, 저는.
아, 나는 서운하지 않았어.
근데 제가 또 이런 이야기를 솔직히 이 자리 말고도 계속 이야기를 했거든요.
맞아, 맞아.
언니 미안했어. 나 너무 많이 깨닫고 있어. 지금 얼마나 힘들었을까 우리 언니 막 더 위로해주지 못해서 막. 근데 언니 맨날 울어요.
맞아.
음.
요즘 쓰는 향수 궁금하대요.
요즘 쓰는 향수?
네.
어, 요즘에는 반클리프 산탈. 근데 오늘은 집시워터 뿌렸어요. 바이레도. 뭔가 날씨가 여름이 곧 올 것만 같아서 fresh하게 뿌려봤습니다.
음, 음.
시원하게.
산타 마리오 노벨 거의 엔젤 데 피렌체 오늘 뿌리고 왔어요.
음.
약간 머스크향, 베이비 파우더, 음.
그거 좋아. 나도 있어. 스무 살로 돌아간다면 해보고 싶은 것, 그리고 다시는 하지 말아야 할 일. 스무 살로 돌아가고 싶으면 뭘 하고 싶나요?
코인이요.
<laughs> 내 말이! 야, 내 말이, 내 말이! 나 비트코인 왜 안 샀어?
<laughs> 다시 해보고 재테크를 조금 더 해보고 싶은데요, 저는?
안 해본 것들을 많이 해볼 것 같은데, 예를 들어 나는 지금도 사실 레게 머리도 해보고 싶고, 빠글빠글 이렇게 큰 외국 언니들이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음.
그 배그, 배그 머리 알아? 막 배꼽도 뚫어보고 싶고, 막 안 해본 걸 한번 해보고 싶어. 일탈을 해보고 싶어.
어, 그럼 하지 말아야 할 거예요?
일탈.
<laughs> 뭐야.
<laughs> 하지 말아야 돼, 그것도 사실.
결혼 몇 살에 하고 싶으세요?
마흔 전에는 가야겠죠?
저도요.
결혼을 막 엄청 빨리 하고 싶진 않아요, 사실. 서른여덟에 결혼하고 싶은 남자가 생겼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 남자와 연애를 하다가 서른아홉 살에 결혼하고 싶어요.
근데 저도 사실은 서, 서른다섯에는 결혼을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언니들이 서른네.
나도. 나도 서른다섯 살에 결혼하고 싶어. 근데 이제 곧이잖아. 그럼 지금 당장 결혼할 남자를 구해야 되잖아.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서른여덟로 좀 넘, 넘겨봤어, 내가 좀.
<laughs> 테리 수수 둘만의 공통점? 예를 들면 남자 보는 눈이 같다던가 뭐 이런 거 있어. 우리 공통점이 있나? 근데 우리 좀 많이 달라서
일단 남자 보는 눈 말해볼까?
너무 달랐네.
너가 보는 내가 남자 보는 눈은 뭐야?
언니 약간 뭔가 끌리는 포인트가 있어야 되지 않아?
맞아.
그리고 약간 좀 남자가 좀 무서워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성격이 좀 있어야 된다.
<laughs> 어, 성격이 좀 있어야 돼.
내가 보는 연수는 예의 발라야 되고 나한테 갑자기 훅 다가와주는 건 좀 부담스러워. 자기 옆에서 꾸준히 지켜봐줘야 돼.
어, 맞아. 꾸준히 지켜봐.
썸을 좀 오래 타야 돼. 한 일, 한 일 년을 바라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아니, 아니야.
거의 이건 나는 솔로 모솔 특집을 나와야 될 정도야. 아니라고 하지만 진짜 오래 썸 타, 타는 걸 추구하는 것 같고, 근데 그 오래 썸을 타면서 아무도 안 만나야 돼. 다른 여자를. 자기만 봐, 봐야 돼. 그러면
난 다른 남자 안 만나잖아.
너무 힘들잖아. 아니, 썸을 막 육 개월 동안 타는데 육 개월 동안 아무 여자랑도 연락을 안 하고 연수만 바라보기 힘들잖아. 이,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 있기도 하겠지만 나타나기가 힘들고 만나기가 힘들다 이거지.
음, 힘들지.
힘든 사랑을 좋아해요.
맞아.
잔잔하고 막 착하고 얌전한 사람을 좋아하지만 그렇다고 또 너무 조용한 건 또 질려한다?
음, 없어야 돼요.
재미없어한다? 그러니까 너무 어렵다는 거지. 그래, 이게.
음,
차라리 그냥 잘생긴 남자 이렇게 하나만 있는 게 편하다는 거지.
좀 까다로워요.
음, 너무너무너무.
맞아.
그래서 내가 연수한테 내가 남자 소개를 해줘야 된다 생각을 하면은 없어요.
<laughs> 저는 좀 마음이 뒤늦게 나, 나타나는 스타일이라.
덜 그래.
그래서 우리 둘만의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 음...
그러니까 예의 없는 거 안 좋아해요.
어? 나 그 말 하려고 그랬어.
어.
와, 소름 돋았어. 예의 없는 거에 못 참아 하는 것 같아요.
어, 저 진짜 싫어요. 어, 저 진짜 싫어요.
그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약간 의리 있는 걸 따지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또 뭐 있어? 어, 우리, 어, 맞아.
예의, 의리. 요걸 따지는 것 같아요. 짠.
어, 언니의 주량이 궁금하대요.
저요?
응.
소주 한 병이요.
거짓말 치지 마. 내가 소주 한 병 반이야.
진짜야. 내가 소주에 약하다니까? 소주는 한 병 먹으면은 기억이 딱 날 정도로 취하고 이 이상 넘어가면은 기억이 안 나.
그만 마셔라. 그냥 취해?
두 병부터는 나 내일 혜미 유튜브 찍어.
내일 뭐 하세요? 아, 그래.
응, 응. 내일도 술 마셔. 맨날 술이야.
그리고 수수 언니가 생각하는 테리 언니의 장점. 일단 멘탈이 약한 것 같지만 엄청 강하고요.
<laughs>
진짜 똑 부러지고. 저희가 아까 의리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의리가 진짜 이건 정말 세요, 의리가. 그러니까 저도 언니한테 많이 배워요. 그래서 언니로서는 정말 정말 좋다. 그다음 테리 언니가 생각하는 수수 언니의 장점.
연수는 정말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가장 열심히 살고요. 가장 일찍 일어나고 가장 일찍 자요. 누구보다 부지런해요, 진짜로. 그리고 약속을 되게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고 뭔가 남한테 피해주는 걸 싫어하는 것 같아요.
어, 그건 언니도 마찬가지야.
너처럼 너무 그 정도로 막 안 돼! 안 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정도는 아니야.
아. 근데 그게 언니들이어서 더한 것 같아. 언니들에 대한 예의는 약간 되게 깍듯해야 된다는 약간 그런 게 있어. 반말을 하되 친해지되.
뭔가를 하려면 완벽하게 계획하고 완벽하게 해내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청소기를 좋아해요.
<laughs> 맞아.
청소기랑 맨날 붙어있어요.
저 지금도 좋아요, 그거.
그리고 꿀떡이를 사랑해요.
네, 맞아요. 내, 내 소개하는 거야.
어, 맞아. 너의, 너의 장점이야.
장점이 하는 거야.
나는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이 정말 좋거든.
꿀떡이는 테리 언니의 발을 사랑해요.
아, 맞아.
<laughs>
내 발 맨날 물어 뜯거든요.
그래서 야야야 갖고 놀아라 이러면서 언니가 <laughs> 가져라 이러면서
갖고 놀아라. 내 양말 그냥 가져. 이러면서. 이거라도 해야지. 연수가 맨날 다 못하잖아. 이거라도 해야지 하면서.
다칠까봐 제가 약간 좀 하지 말라고 막 음, 맞아.
맨날 뭐 하지 말라 그래요. 막 약간 이런 거 있잖아. 내 눈에 꿀떡이가 안 보여도 안 돼! 꿀떡이 안 돼! 하지 마!
<laughs> 맞아.
왜? 이러면 그냥 하지 말라고 한 거야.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아, 벌써 이렇게 질문이 끝났어.
진짜?
고민도 끝났고. 어땠어 언니?
재밌는데?
재밌었어?
응. 아니, 옥수수들이 나에 대해서 궁금한 게 이렇게 많았다는 게 신기하다.
그니까. 아, 원래 사실은 더 많았는데 진짜 추리고 추린 거야.
감사합니다.
아, 좀 좋다 언니랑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응.
어, 추워. 언니 안 춥니? 어, 언니 올해 뭐 계획 같은 거 있어요? 목표? 마지막으로?
나는 이제 맨날 매년 해외 가서 한 달 살기를 꼭 하고 싶어가지고.
응. 올해 어디 가시게요? 한 달 살기?
원래 계획대로면 지금 내가 뉴욕에 있어야 돼.
응.
근데 미뤄졌어, 또.
아, 언제로?
여름 지나면 가을에 뉴욕 한 달 살기를 하려고.
와, 진짜 좋겠다. 저의 목표는 더우유를 한 시즌을 뭐 돈을 못 벌어도 적자 없이 운영하는 거.
응. 응.
그게 제 목표입니다.
아유, 삭가능이지.
그래요?
응. 나 열심히 춤출게.
<laughs> 감사합니다, 언니.
<laughs>
진짜 슬퍼. 언니가 그렇게 말하면.
왜? 왜?
취했지 않았어. 안 취했어.
아, 취했네.
<laughs> 취했다고.
아, 재, 아, 재미없어. 취했어. 아. 아.
안 취했어.
술 먹고 울면 취한 거 알지?
아까 언니 울었잖아.
<laughs> 아, 그거는 너가 불후 얘기를 해서 슬펐어. 그걸 내 마음을 알아줬다는 마음에.
알지.
옥수수들, 저희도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또 저랑 연수랑 어떤 걸 찍어줬으면 좋겠는지 알려주시면 열심히 제가 찍어볼게요.
네, 짠합시다.
자, 마- 그 안주를 준비하고.
네.
자, 짠 하고 짠!
짠!
안녕.
아, 이거야? <laughs>
음!
짠! 캬!